영상 시작 전 먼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테슬라토피아님 옆에 떠있는 파란 별의 따뜻한 불빛이 저의 일상을 행복으로 채워주셨습니다. 아무 말 없이 건네주신 응원의 마음은 백마디 말보다 더 큰 울림으로 제 마음속 깊이 기억될 것입니다. 멤버십 가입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왼쪽 하단부터 보시면은 첫, 어, 십구 년도에 한 번, 그리고 이십 년도 삼월에 두 번 각각 단가 삼십 불 정도의 매수를 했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매수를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 여기 백이십구 불에 삼 차 매수를 했습니다. 네 번째는 여기 평균 단가가 그 네 번째에는 백오십사 불, 그리고 다섯 번째에는 음, 사백팔십팔까지 급등하기 직전에 이백이십 불로 또 다섯 번째 매수를 했고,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삼백팔십오 불에 매도를 한번 했습니다. 여기 아마 요, 요 정도 되겠죠. 매도를 한번 했고, 그리고 그 다음에 삼백 불에 매수, 그 다음에 이백오십팔 불에 매수, 이백오십 불에 매수, 그 다음에 이백십오 불에 매수, 이렇게 해서 평균 단가가 요 여섯 번째 요 구간 매도까지 합쳤을 때 이백삼십 불 정도가 되면은 최종적으로 이 구간이 되겠죠. 이백삼십 불에 요 구간에서 여섯 번째 매매를 완료하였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계좌는 총 잔고 수익률이 약 구백칠십 퍼센트, 보유수량 백구십칠 주, 평균 단가는 약 삼십일 불. 두 번째 계좌는 잔고 수익률 약 구십칠 퍼센트, 보유수량 삼백십칠 주, 평균 단가 약 백칠십 불. 그래서, 어, 제 총 자산 약 칠억 삼천만 원 중에, 어, 테슬라의 보유 금액은 총 이억 오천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. 이제, 어, 관련 통계를 한번 보겠습니다. 현재, 어, 테슬라의 현재가는 약 삼백사십 불에 형성되어 있고, 그리고, 어, 모든 주주 중에 가장 많은, 음, 사십이 퍼센트의 주주가 이백사십오 불에서 삼백이십 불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
현재 주주들의 평균 수익률은 십이 점 사 퍼센트이고, 그리고, 어, 약 이십구 퍼센트, 삼십 퍼센트의 주주들이 손실을 기록 중이고 칠십 퍼센트의 주주들이 수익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저의 현재 전체 평균 단가는 백십육 불로, 어, 일 층 사 퍼센트 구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계좌 약 구천만 원, 두 번째 계좌 약 사억 구천만 원, 합쳐서 오억 팔천만 원 정도 됩니다. 그리고 현금 약 오천만 원, 그리고 투자 목적으로 보유 중인, 어, 일억 원 상당의 재건축 예정 아파트 있습니다. 이렇게 총자산 약 칠억 삼천만 원 정도 됩니다.